이번 영상은 CANoe 퀵스타트 가이드 문서 챕터 오 점 일 유닛 일 번 Send a CAN Message의 내용으로 통신 데이터를 버스에 전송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Noe에서는 메시지를 전송하기 위한 방법으로 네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Visual Sequence는 사용자가 정의한 시퀀스에 따라 메시지를 버스에 전송하기 위한 방법으로 특정 기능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IG Block은 버스에 전송할 메시지와 시그널을 설정해서 사용하는 가장 쉽고 간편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Replay Block은 logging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를 실제 버스에 전송하기 위한 기능으로 실차에서 취득한 logging 파일을 이용해 반품 제어기에 필요한 입력 데이터를 제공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로그램 language인 카프를 이용해 사용자가 원하는 조건에 맞게 메시지를 버스에 전송할 수도 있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 가지 기능 중 Visual Sequence와 IG Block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sual Sequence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퀵스타트 가이드 문서 오 점 일 번 task 내용에 따라 데이터 바이트 디 팔, 디 육, 삼십칠, 영을 전송하는 아이디 육십사인 CAN 메시지를 백 밀리세컨드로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equence는 CANoe 메인 메뉴 중 시뮬레이션 리본 탭에 Automation을 클릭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toolbar에 있는 New Sequence 버튼을 클릭하여 메시지 일이라는 이름으로 입력해 새로운 Visual Sequence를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퀀스를 생성하기 위한 윈도우가 추가로 실행하게 됩니다. 예제에 맞게 구성하기 위해서 Set CAN Row Frame command를 선택한 후 Object 버튼을 클릭해 CAN 일 번 채널로 Identifier는 육십사로 Selector는 All Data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Operator는 equal로 operand는 디 팔 디 육 삼십칠 영으로 네 바이트의 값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정한 메시지를 주기적으로 보내기 위해서 command 영역에 Set CAN Cycle Row Frame command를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Object Selection에서는 채널을 CAN 일 번으로 Identifier는 육십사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Operator는 Cycle Time으로 operand는 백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설정을 통해 아이디 육십사인 CAN 메시지가 백 밀리세컨드 주기로 버스에 전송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인 설정으로 Visual Sequence 윈도우 상단 아이콘 바에 Start Sequence on Measurement Start 기능을 선택하여 Measurement Start 시점에 자동으로 Visual Sequence를 시작할 수 있도록 설정하고 Measurement 종료 시까지 시퀀스를 반복해서 실행될 수 있도록 Keep Continuous Command 버튼을 활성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Visual Sequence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리본 탭에 있는 Measurement Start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Trace window를 살펴보면 아이디 육십사인 CAN row frame이 백 밀리세컨드 주기로 CAN 일 번 채널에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CAN 이 번 채널은 CAN 일 번 채널에서 전송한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수신하게 됩니다. 이때 Trace window 아이콘 바에 있는 Toggle Time Mode 버튼을 클릭해 상대 시간으로 변경하면 해당 메시지가 백 밀리세컨드 주기로 전송되는 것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송수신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한 후 홈 리본 탭에 있는 Measurement Stop을 클릭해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챕터 오 점 이 유닛 이 번 Send a Second CAN Message Cyclically에 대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은 삼 에프씨 아이디 CAN 메시지를 이용해 첫 번째 데이터 바이트의 값을 일부터 오까지 오백 밀리세컨드 주기에 맞게 순차적으로 전송하는 예제입니다. 기본 설정은 앞서 진행했던 바와 같이 toolbar에 있는 New Sequence 버튼을 클릭하여 이름을 메시지 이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생성된 Visual Sequence 창에 Set CAN Row Frame command를 선택해 주시고 Object Selection에서는 채널은 CAN 일로 Identifier는 삼 에프씨로 Selector는 All Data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Operator는 equal로 Operand는 일로 Wait는 오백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command로 Send CAN Row Frame을 선택해 주시고 Object Selection 버튼을 눌러 채널은 CAN 일로 Identifier는 삼 에프씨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개의 command를 설정해 삼 에프씨 아이디를 갖는 CAN 메시지의 첫 번째 데이터 바이트의 값을 일로 설정한 후 오백 밀리세컨드 뒤에 CAN 메시지를 버스에 전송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한 시퀀스의 operand 값이 일에서 오까지 증가할 수 있도록 command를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백 밀리세컨드 주기에 맞게 일에서 오까지 첫 번째 바이트의 값을 순차적으로 전송하게 됩니다. 설정된 환경은 정확히 다섯 번의 메시지가 전송된 후 멈추게 되므로 상단에 있는 아이콘 바에서 Start Sequence on Measurement Start Repeat Sequence Periodically를 선택하여 반복적으로 실행될 수 있도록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홈 리본 탭에 있는 Measurement Start를 클릭해 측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을 시작하게 되면 CAN 일 번 채널에서는 아이디 삼 에프씨 CAN 메시지가 오백 밀리미터 주기로 첫 번째 데이터 바이트 값을 일에서 오까지 순차적으로 반복 전송하게 됩니다. 또한 CAN 이 번 채널에서는 CAN 일 번 채널에서 전송한 아이디 삼 에프씨 CAN 메시지를 정상적으로 수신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송수신을 확인한 후 홈 리본 탭에 있는 Measurement Stop을 클릭해 측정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대표적인 전송 기능 중 하나로 IG Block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G Block은 CAN Interactive Generator Block의 줄임말로 측정 중 CAN 메시지를 추가하거나 시그널의 값을 변경해서 버스에 전송할 수 있게 됩니다. CAN IG Block을 생성하기 위해 Configuration Desktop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Simulation Setup 윈도우의 빨간색과 파란색 버스 라인에 마우스를 위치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Insert CAN Interactive Generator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CAN IG Block이 시뮬레이션 노드로 추가하게 됩니다. Trace Desktop으로 다시 이동하여 시뮬레이션 리본 탭에서 Interactive Generator를 클릭한 후 CAN 아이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CAN IG 설정 윈도우가 실행하게 됩니다. CAN 아이지를 이용해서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데이터베이스에 정의되어 있지 않은 CAN raw frame을 전송하는 경우와 두 번째 케이스로 데이터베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CAN frame을 전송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아이디 사백인 CAN raw frame을 추가하여 Send 버튼을 누를 때마다 버스에 전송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CAN 아이지의 경우 측정 중에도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먼저 Measurement Start 버튼을 눌러 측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콘 바에 있는 Add CAN Frame 버튼을 클릭하여 CAN raw frame을 추가해줍니다. 추가된 CAN raw frame에 아이디 값을 사백으로 입력하고 Send 버튼을 클릭하여 버스에 전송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CAN frame의 데이터 값은 아래에 있는 각 바이트에 직접 입력해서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Raw 데이터의 값을 변경하고 Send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입력한 CAN frame의 데이터 바이트의 값이 버스에 전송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정의된 CAN 메시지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 바에 있는 Add Frame from Database를 클릭하여 샘플 데이터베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엠에스지 원 메시지를 추가해줍니다. 이제 추가된 CAN frame의 주기를 설정하기 위해서 Trigger 필드에 있는 속성을 Periodic으로 변경하고 주기를 이백오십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런 다음 Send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설정한 주기에 맞게 메시지를 버스에 전송하게 됩니다. 엠에스지 원에 포함된 BS switch signal의 값은 시그널 리스트에 Raw Value와 Physical Value에 있는 방향키를 이용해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송수신을 모두 확인한 후 홈 리본 탭에 있는 Measurement Stop을 클릭해 측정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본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지만 IG Block에서는 signal generator 기능을 이용해 데이터베이스에 정의된 시그널의 값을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대한 설정 방법은 CANoe Help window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Visual Sequence와 IG Block을 이용한 데이터 전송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